나는 각종 리뷰 영상을 만드는 영상 제작사에 다니고 있다. 팀장님은 최근 목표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다. 뭐 어쩌라고 임마.
보시다시피 무드등이야. 가격 한번 얘기해보자.
두 개 합쳐서 이천 원.
사백 원. 봤을 때 보통 그 양초는 음. 위에서 빛이 나는.
거짓없는 솔직 리뷰 시작할게요.
근데 이거 좀 이렇게 켜고 보니까 또 이뻐.
아, 빨리 어.
분신사바 분신사바. 일본 귀신이야?
내년 할로윈의 개굿.
무서운 얘기가 딱이지 이럴 때.
옛날 옛날에 호랑이가
응? 응?
담배 피던 시절이 있었어요.
뭐 폈어?
에스체인지 사 밀리미터.
호랑이 주제에 얇은 거 폈네.
건전지가 세 개 들어.
아,
앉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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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조심해.
근데 저는 근데 진짜 약간 이벤트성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왜, 왜, 왜?
으이그.
불 붙여다가 총알 놓고 하면 엄청 위험해요, 그거.
아, 어, 해봤구나.
해봤구나.
안 해봤어요. 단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제 여자친구 뭐 이렇게 약간
여자친구가 없는데.
어.
아, 안녕하세요. 어, 들어오세요.
이거 이번에는 상품이거든.
이게 왜?
구매 의사, 아니 구매 의문이 충만하다.
의외로 잘 어울려.
여기는 레스토랑이 되었습니다.
활용도가 너무 뛰어나. 돈가스가 좀 안 익었다 싶으면 좀 더 익혀 먹고.
일상 속에서의 무드등 사용법을 보여주기 위해 회사 내 휴게실에서 머리맡에 무드등을 두고 자보기로 했다.
머리 정전기 흐르는 기분인데?
너무 머리맡에 놔서 그런 거 아닐까?
제품을 사랑해야 진짜 리뷰다. 보아하니 이런 말인 것 같다. 사랑. 사랑 참 어렵다. 제품에 대한 내 마음을 어떻게 보여줄지 고민하다가
분위기가 달라요.
Three,
너 이것도 놓칠 수 없지.
two, one,
예쁘다. 자, 소등할게요.
zero.
제품을 너무나 사랑해서 무드등 이백 개를 사보았습니다.
이백 개! 우리야!
아, 진짜 이뻐.
근데 진짜 이쁘다.
아, 진짜 예뻐요.
이뻐 이뻐.
자, 이제 끌게요.
인테리어 개굿이네요. 다양한 실험을 통해 사백 원짜리 무드등을 리뷰해보았다. 생긴 건 촛불이지만 굳이 제 몸을 태우진 않으니 안전하다. 여기서 딱 두 개만 내 소파행이다. 왜냐면 그 정도가 적당했다. 배송비보다 싸니까 개수는 알아서 사길 바란다. 팀장님, 마지막으로 무드 제대로 잡고 끝낼게요.
자, 잘 먹겠습니다. 분위기 어떡해?
어떡해.
책임져. 경찰 따라와. 어, 됐어. 아, 좋다.
이게 무드야. 팀장이 알까?
팀장님이 짜증을 냈다. 목표 달성.
어떤 거 같아 지금 여기?
아, 분위기를 돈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게.
어?
왜?
물질만능주의,
아니, 그 뜻이 아니라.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라뇨. 이백 개를 썼는데.
버럭쟁이,
아, 죄송해요.
가식쟁이.